안녕하세요. 실시간 킨 예은이에요. 이번 주는 일 일 일 영에서 더더 열심히 편집하려고요. 아, 저 저번에 놀이공원 갔을 때 브이로그 찍었었는데 지금 편집 다 했거든요. 일 분 안에 구독자 한 명 더 오르면 올릴게요. 오, 구독하는 사람님 감사합니다. 그럼 지금 브이로그 올릴게요. 음, 어디 보자. 업로드 버튼 여기 있네. 어? 당근이 놀이공원 브이로그 올라왔다. 영상 올리고 봐야지. 응? 놀이공원 브이로그? 아닌데? 사 일 전에 놀러갔는데 어떻게 따라해? 그랬었어? 미안, 나는 기억이 안 나고 놀이공원 가서 브이로그 올리는 건 자유 아닐까? 누구든지 가서 브이로그 찍을 수는 있잖아. 물론 너가 말하고 다니 나도 브이로그 찍어서 따라했다고 오해했을 수도 있겠지만. 당근아, 화내는 건 아닌 것 같아. 놀이공원 간다는 게 어떻게 증거가 있어? 그럼 어떤 사람이 저 놀이공원 가서 브이로그 찍을게요 라고 하셨는데 며칠 뒤에 너가 가서 브이로그 찍었다고 하면 그럼 너도 따라한 거겠네. 이런 말을 네가 했어. 아, 케이크님, 저희 반모 사이 아니에요. 반모라고 반말 모드인데 이 개월 동안 열심히 소통해주시면 반모 갖고 있으니 그때까지 소통 열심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도 인터넷상에서 누가 누군지 모르니까 상대를 존중하려면 존댓말을 쓰는 게 좋지 않을까요? 만약에 음, 모든 분들이 서로에게 반말만 해서 대화를 한다면 여러 가지 이유로 문제가 될 것 같아요. 어, 죄송하지만 저는 조금 불편하네요. 바이러스가 퍼졌다 해도 제가 그 바이러스에 걸린 건 아니잖아요? 조금 자제해주세요.
뭐지? 진짜 바이러스가 퍼진 건가? 음, 어, 안녕? 어, 어. 괜찮아요. 이미 다 알고 있었어요. 응? 아, 미안해. 내가 준비물 살 시간이 없어서. 다음부턴 잘 챙겨갈게. 미안해. 진짜 시간이 없어서 그런데. 뭐야, 내 사정도 모르면서. 아, 배고파. 먹을 거. 응? 나 왜 액괴를 만지고 있지? 분명 냉장고 앞이었는데? 잠시만, 너 김예은 폰 아니야? 헐, 설마 영혼이 바뀐 건가? 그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. 암튼 나 이거 실시간 끈다. 화나서 어색한데 영혼이 바뀌다니. 다음 주 학교 준비물이 점토랑 물풀이랑 물, 파트 등등. 지금 사러 가야겠다. 지도 검색해서 다이소 치면 나오겠지? 누구세요? 네? 아, <laughs> 네. 숙제 다 해놨겠지?
아, 힘들다. 벌써 다섯 시간 한 시간밖에 안 남았네. 빨리 가야 돼. 어, 다음 일정 학원 온라인 수업 들어가기? 뭐야, 이게 왜 이렇게 일정이 많아? 쉴 시간이 거의 없잖아. 어, 끝났다. 이제 일정 없는 것 같은데. 다이소 문 닫는 시간?